후. 초록불이지? 오케이, 가자. 초록불일 때 가는 거야. 오케이. 계획대로. 우와, 사 초, 사 초, 사 초. 오호! 우후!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계획대로. 오케이. 조심. 최곤데? <gasps> 오, 여기 재밌겠다. 와, 가자. 오, 야, 차 돌아가면 안 되지. 일로 가자. 일로 가자. 오케이. 가는 거야. 어어. 우후! 집에 가자! 우후! 무서워, 무서워. 우! 아! 와! 에서 날 한번 보여줄까? <laughs> 진짜 웃긴다, 내가 생각해도. 유후. 지금 나는 이걸 타고 있어. 굉장하지? <laughs> 나는 내가 생각해도 좀 괴짜인 것 같아. <laughs> 예? <laughs> 이 정도면 자율주행 아닌가? <laughs> 내가 컨트롤이 안 되는데? Let's go! 우후! 자율주행! 오! 우와, 무서워, 무서워! 아! 오, 잘 가는데? 오호. 완벽해. 이 정도면 아주 좋은데? 계속 가볼까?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방향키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. 오! 오! 아주 좋아. 오호. 우와. <laughs> 오, 예. 꼭 잡았어. 가자, 가자. 아이고. 아, 너무 좋다. 개꿀잼. Oh yeah. <laughs> 아, 이제 그만. 오케이. 난 괴짜네. <laughs> 동국대 괴짜가 바로 나다. 아, 실리콘밸리? 기다려라. 내가 간다. 오케이. 뿅!